오늘의 말씀 묵상 마가복음 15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셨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함으로 불법 체포되어 사형 판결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기 때문에 사형을 집행할 권한이 없어서 예수님을 총독 빌라도에게 끌고 갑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고발을 듣고 질문합니다. 예수님은 "네 말이 옳다라고 짧게 대답하시고 다른 고발에는 침묵하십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명절이면 죄수 하나를 풀어주는 전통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살인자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빌라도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풀어놓아 주려 했지만 결국 군중의 소리에 굴복합니다. 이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깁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을 대신하여 무서운 형벌을 받게 됩니다. 바라바는 원래 죽어야 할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풀려났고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습니다. 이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 그 자리를 예수님이 대신하셨습니다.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은 우리의 자리를 대신하신 대속의 어린 양이십니다. 빌라도는 군중의 소리에 굴복했지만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외침을 거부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참 자유와 생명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아멘.